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날씨가 계속 추웠다가 오늘은 좀 포근해지는 그런 날인데, 그래서 더 좋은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르노 삼성 QM6 디젤 이륜 RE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식 십만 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검정, 고급스러운 검정 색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관리 상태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 앞에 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여기 보시면 헤드라이트, 데이라이트, 안개등 보시면 연식 대비 키로수는 있지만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주시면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요, 문콕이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앞쪽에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십구 인치 타이어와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컨디션 되게 좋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뒤쪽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도 너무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뒤쪽에 보시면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청소용품, 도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도 보시면 연식 대비 훌륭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주시면 정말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해요. 그래서 흠잡을 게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시면 오, 정말 누가 탄 흔적이 없는 완벽한 차량이고 관리 상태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 바닥도 코일 매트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다 보셨고요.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깔끔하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슉. 어, 네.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게 들리고 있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키로수는 십만 천삼백구십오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 보시면 통풍 시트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여기 에코 시스템 오토 스탑, 이쪽에 자동 주차 모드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 여기 컵홀더, 여기 콘솔 박스, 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연식 대비 그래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용자 설정 버튼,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볼륨 조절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 라인 한번 보실게요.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는 양쪽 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져 있어서 편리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동차입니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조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젤 차량이라서 조금 크게 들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성능기록부상 미세누유나 누유 또한 완벽하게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기록부 이쪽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연식 대비 키로수는 있지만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가격도 백만 원이 이렇게 다운됐어요. 그래서 꼭 에스유브이 지금 찾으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꼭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차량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